자, 그러면 다음 참가자는 어...
어... 이분.
네, 요분 네, 제가 이제 어, 통과를 시켰는데 만나뵈면서 얘기를 나눠보죠.
나와주세요.
정말 꾸며낸 여유다.
오.
아. 누구야? 그가 왔군.
누구예요?
콕스빌리.
콕스빌리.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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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이고 뭐거나 상관 안 해. Yeah, I'm at your beautiful, beautiful.
저 혹시 제가 마스크를 끼고 있는데 안, 잘 안 들리나요?
잘 들려요.
매우 잘 들려요.
네, 네. 잘 부탁드립니다, 저스티스님.
어, 오 세다.
그래 내 은퇴 때문에 관심 좀 끌렸네. 이제 너한테 줄게 그 은퇴. 십구 년 제이켜는 퇴.
네, 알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Let's get it. Double lovers. Hey, what, what? Uh, uh. Kiss the tail, I'm money with the O G. 아무 말이나 뱉어놓지 않아 진짜지. 밑바닥 출신 자랑거리 난 약간 아니 but pretty 하지 영원히 clean as what. 인생은 짧게 일기예보 같은 너의 매말이 달라.
일현 같다.
일현이에요.
진짜? 네. 하나같이 책임 멋진 전날 기상했어. 치마들로 캠 앞에서 손을 바뀐 얼굴 다 봤지. 확인했지 선함 눈에 안 띄듯이 약한 만들도 마찬가지. 보이는 게 다가 아니니 끝까지 가지. 기믹은 담을 받은 Been there done that. 인생 선배 동서남. 어, 뜨겁네. 감사합니다.
수고했어요. 수고했어요. 어, 갑자기 메시지를 어디 보내시나?
설마 셀카?
콕스빌리 머니 감사합니다.
Oh my God.
너무 싫다.
바이바이.
탈락 스타그램.
새로운 걸 보여주기를 기대했는데 아쉽네요.
재미도 없고.
그러게.